장군님, 열차 손님들을 모셔왔어요. 아, 손님이 계신 줄 몰랐네요. 잠시 물러나 있을까요?
아니, 마침 잘 왔어. 은하열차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네. 멀리서 친구가 찾아오니 정말 기쁘군. 너희에게 소개할 분이 있네. 이쪽은 선주 주명의 초견장군, 회염장군일세.
하하, 그렇게 격식 차릴 것 없네. 이 늙은이는 미복 차림으로 왔으니 여타 여행객과 다를 게 없지.
회염장군은 천궁장군일 뿐만 아니라 공조사 백야이시기도 해. 군무도 바쁘지만 손재주도 뛰어나신 분이지. 이런 인물은 장군 중에서도 유일무이하네.
장군이든 백야든 그런 건 일시적인 호칭에 불과하네. 난 이미 수차례 사임했지만 형세가 바뀌어 원수께서 다시 부르시기에 어쩔 수 없이 다시 취임하게 된 것뿐일세. 하여튼 이게 다 내 탓이야. 너무 오래 산 탓에 구설에 오르내리게 되는구먼.
회염 장군께 인사 올립니다.
회염 장군께 인사 올립니다.
회염 장군께 인사 올립니다.
너무 격식 차리지 말게. 오늘 난 자네들처럼 나부의 손님일 뿐이니. 경원 장군, 이 세 사람이 전에 말한 불멸의 거목 사건을 도와준 후원자인가?
그렇습니다. 여기 이 세 사람의 도움이 없었다면 나부도 재앙을 쉽게 극복할 수 없었겠죠.
음월군의 후세가 연무의식을 보기 위해 나부로 돌아오다니. 기회가 된다면 자네와 한 잔 기울이고 싶군.
언제든 불러만 주시죠.
그나저나 옆에 있는 이 꼬마는...
제 제자인 연경입니다. 아직 나이가 어리니 경험과 수련을 많이 쌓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 곁에 두고 호위무사로 삼았답니다. 이번 연무의식의 방어전에선 나부 운기군을 대표해 여러 사람들과 겨룰 예정이죠.
좋군, 아주 좋아. 오늘 이렇게 젊은 인재들을 많이 만나다니 헛걸음한 건 아니구먼. 아참, 나이가 드니 깜빡깜빡 한단 말이지. 이 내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나의 손제자 운리라고 하네.
당신은...
아, 너구나? 안녕.
하하, 서로 아는 사이인가 보구만. 이 보아하니 따로 소개할 필요는 없겠어.
아가씨를 찾으려면 한참 걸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금방 다시 만났네요.
허허, 이 점점 궁금해지는군. 어서 얘기해보게. 두 사람은 어쩌다 안면을 트게 됐나?
아가씨, 별대목의 바다에서 도망친 보린 죄수를 진압하는 걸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가실 때 제 비검을 같이 가져가셨어요.
비검? 아, 짐에 웬 검이 하나 들어있나 했더니 네 거였구나?
네, 이렇게 다시 만났으니 이제
그건 곤란한데?
곤란하다뇨?
이 검을 되찾고 싶은 거지? 줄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는 안 돼. 우리 주명의 규칙대로라면 전장에서 잃어버린 검은 전장에서 찾아야 하거든. 이 검도 마찬가지야. 원래라면 도망치는 보리인을 향해 날아갔어야 해. 하지만 검주인이 흔들리는 바람에 날개가 부러진 연처럼 방향을 잃고 말았지. 내가 이 검을 잡아 상대를 명중시키지 않았다면 그 보리인은 도망치고도 남았을걸.
운리 아가씨, 아무 말도 없이 제 검을 가져가 놓고 이젠 모르는 척 안 돌려주시겠다는 건가요?
나부 검객도 별 볼 일 없구나.
뭐라고요?
대범하고 정정당당하게 나에게서 검을 되찾아간다면 인정해줄 수 있어. 하지만 넌 어물쩍 넘어가며 모두가 보는 앞에서 맘대로 검을 돌려달라고 했지. 미안하지만 자신을 보호하고 적을 죽이는 검기를 전혀 존중하지 않는 넌 이 검에 어울리지 않아.
아가씨, 말없이 가져가는 건 도둑질이란 걸 못 배우셨나요? 굳이 검술로 겨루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1대1로.
연경.
흠, 진작 그렇게 나왔어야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난 보리인처럼 만만한 상대가 아니니까.
에휴, 그만하고 연경한테 사과하거라.
할아버지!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난 그 누구 편도 아니다.
사소한 오해에 사과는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주명선주의 검술과 장인 기술이 절정에 이른 자는 염륜파렵이라고 전해진다고 들었는데 오늘 그 미명을 거머쥔 운리 씨를 만나보니 확실히 불같은 면모가 느껴지는군요.
미명은 무슨, 그 호사가들이 괜한 이름을 만들어 운기군을 혼란하게 만드는 것뿐이지. 운리가 아직 어려서 무리하게 군 것이니 양해해주게.
아직 회염장군과 상의할 일이 남았으니 연경, 우선 손님들과 운리 씨를 객잔으로 안내하거라.
나를 다시 잡아 너희를 초대하도록 하지. 재앙에 빠진 나부를 구해준 은하열차에 꼭 보답하겠네.
별 말씀을요. 이미 몇 번이나 고맙다고 하셨잖아요.
이 늙은이가 때를 잘못 맞춘 것 같아 미안하군.
아닙니다, 회엄 장군.
운리 가거라. 이번 기회로 연경과 쌓인 오해도 풀도록 하고.
네네, 알겠어요. 누군가와 원수가 되어봤자 좋을 게 하나 없겠죠. 근데 객잔에 가기 전에 영사 언니부터 만나야겠어요. 막 나부에 도착했으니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거예요.
연경, 손님들을 객잔으로 안내한 후 나 대신 공조사에 한 번 더 다녀오거라. 습격당한 컴퍼니 함선이 압류되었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청주의 말대로라면 컴퍼니 직원이 함선에 있는 화물을 가져가겠다고 항의 중인 모양이야. 네가 가서 그들을 달래보거라. 너무 강하게 말할 것도 없이 그저 나부 선주는 그들의 권리를 침범할 뜻이 없다고만 전하면 돼.
알겠습니다.
이번에 오길 정말 잘했어. 주명에 비하면 나부는 정말 활기차네. 하지만 나부의 검객은 그저 그런 것 같아. 안녕, 연무의식에 도전하러 온 참가자야? 참가자가 아니라고? 딱 봐도 무예가 뛰어난 것 같은데. 뭐, 그래도 괜찮아. 너도 참가 신청을 하면 되니까. 운기군이 마련한 연무장은 언제나 외부인에게 열려있거든. 그건 외부인이 주명의 운기군과 공조사의 사형 사매를 부르는 호칭이야. 우리가 할아버지의 명성 아래 장인 기술과 검술을 익혀서 다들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닐까? 할아버지 앞에선 그런 말 하지 마. 헛된 명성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고 괜한 도전과 분쟁이 일어나는 거라고 그러셨거든. 주명검객은 개인의 승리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전군의 승리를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해. 아직 할 일이 있어. 연경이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내 능력으로 가져간 건데 뺏어갔다는 표현은 그렇다 쳐도 좀도둑 취급은 좀 아니지 않아? 게다가 이 검은 주인을 두려워하고 있어. 난 오히려 검을 목숨처럼 아낀다면서 자기가 지니고 있는 검의 상태가 어떤지도 모르냐고 되묻고 싶던걸? 사실 이 검을 가지고 있을 생각이 없어서 이번 기회에 검을 돌려줄까 했는데 다시 마음이 바뀌었어. 이따가 이 불쌍한 비검을 관리해줄 생각이야. 그 전까지 연경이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를 익힌다면 검을 돌려줄 마음이 들지도 모르지. 어쨌든 지금은 안 돼.
다낭, 사실 난 선주의 장군이 전부 경원 장군 같을 줄 알았어. 근데 저 회염 장군님은 너무 왜소해서 바람이 불면 날아갈 것 같이 생겼잖아. 저렇게 마른 할아버지가 정말 천공 장군일까?
각 선주는 연맹에서 다른 분야를 담당하며 저마다 강점이 있어. 천공의 장군이라고 꼭 돌격에 능해야 하는 건 아니야. 조금 전 경원 장군께서 소개하셨잖아. 회엄 장군은 한때 주명에서 가장 뛰어난 장인이셨다고.
뭔가 이상하지 않아? 선주 사람도 늙나? 선주에서 노인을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어쩌다 본다고 해도 다들 이방인이었어. 하지만 회염 장군은 평범한 할아버지처럼 보이는데 정말 선주의 장군이 맞는 걸까?
좋은 지적이야. 저기 계신데 직접 가서 여쭤보는 건 어때?
싫어! 난 아직 죽기 싫단 말이야.
그럼 이만 가자. 장군께서 연경에게 우리를 부탁한 건 긴히 논해야 할 일이 있으시단 거겠지. 괜히 여기서 시간 지체하지 말자고.
이게 청주누님이 보내온 보고서인가? 어디 보자. 장군님께서 컴퍼니를 설득하라는 난제를 던져주셨네요. 시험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웅기군 사관이라면 전술과 무예뿐만 아니라 외교 분쟁도 해결할 줄 알아야 하니까요. 다만 말로 소통하는 건 전장에서 무기로 대화하는 것만큼 쉽지 않아요. 특히 컴퍼니 사람들은 말주변이 좋아서 상대하기가 제일 까다롭죠. 걱정은 접어두고 이만 객잔으로 안내해드릴까요?
나부의 연무의식에 참석하러 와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다만 고작 이런 연무의식에 주명과 요청장군이 단순히 참관하러 오신 건 아닐 텐데 원수께서 별도로 당부하신 일이 있으신 겁니까?
경원, 괜한 걱정 말게나. 이번엔 그저 그 아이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왔을 뿐 나부의 상황에 대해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네. 하지만 요청 장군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없는 듯하군. 기억하는가? 자네가 막 취임했을 때 내가 천궁 장군의 전장은 선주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었네. 대외적으로는 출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대내적으로는 교섭을 이루는 것. 장군이라는 이름은 글자 그대로의 의미보다 더 큰 무게를 지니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자네는 늘 일을 완벽하게 처리했지만 선주 사람에게 오래 사는 건 일종의 저주나 다름없네. 살아오면서 저지른 모든 실수가 어둠 속에서 숨어 있다가 언젠간 자네를 덮쳐와 집어삼킨다는 걸 뜻하니. 원수께선 나부에서 일어난 일을 모두 알고 계신다네. 요청의 천격 장군은 자네를 위해 온 것이지. 그런데 참 이상하군. 왜 아직도 소식이 없는 거지? 요청의 천격 장군은 벼락처럼 날쌔고 언제나 한 발 먼저 기선을 제압한다던데 이렇게 늦는 건 평소답지 않은 모습이군.
아닙니다, 회염 장군. 저희는 진작 도착했어요. 그저 두 분께서도 들으셨겠지만 장군께서 워낙 구속받는 걸 싫어하셔서요.
별뗏목에서 내리자마자 급한 일이 있다며 어디론가 사라지셨습니다. 아무리 말려도 소용이 없었죠.
아마 두 사람이 선주 요청의 사자겠군.
천격 장군 휘하의 초구와 맥택 두 분께 인사 올립니다.
손님의 신분으로 도착했으면서 주최자를 찾아오지 않고 사람을 보내 소식을 전한다라. 참 재밌군. 이건 또 무슨 꿍꿍이 속인가? 말해보게. 여기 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나부 인연경에 새로 생겨난 놀라운 풍경이 정말 장관이라 하더군요. 아마 그걸 구경하러 가셨을 거예요.
놀라운 풍경은 무슨... 경원, 내가 해석해주지. 이 녀석은 자네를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농담이 과하십니다, 회염 장군. 전 그저 사실을 얘기한 것뿐입니다. 두 분을 오래 기다리게 하실 수 없다며 저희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죠. 구경을 다 마치면 직접 이곳에 오셔서 두 분께 사과하실 겁니다.
이런, 운리 아가씨한테 검을 돌려받는 걸 깜빡했네요. 괜찮아요. 주명 사람은 한동안 나부에서 머물 테니 다음에 만나서 달라고 하면 돼요. 그나저나 제 착각일지도 모르지만 오늘 장군님이 어딘지 어색하지 않으시던가요? 회엄 장군이라는 분이 오셔서 그런 걸까요?
어색하다고? 그랬나?
어쩌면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괜한 걱정이 아니야. 난 사진궁에 들어서자마자 네가 말한 주명선주의 사자가 주명의 장군이라는 걸 알았어. 그렇다면 요청 선주의 사자도 분명 천격 장군이겠지?
맞아요!
그게 이상하다는 거야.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그 사람들도 열차팀처럼 경원 장군님께 초대받은 게 아닐까?
연무의식처럼 소소한 축제에 다른 선주의 장군이 둘씩이나 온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지. 그들은 불멸의 거목 재앙 사건 때문에 나부를 문책하러 온 걸 거야.
문책? 에이, 설마. 야광의 비자 녀석들과 반물질 군단이 나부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으니 나부도 피해자잖아. 세상에 피해자를 문책하는 경우가 어딨어?
다누의 반란과 켄틸리아의 계획, 연맹의 다른 장군에겐 그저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해. 확실한 증거 단 하나만 남았지만 끝없는 우환을 만들고 있지.
불멸의 거목이죠.
나부 선주가 오랫동안 통제해온 역병의 흔적이 다시 생겨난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하지만 그게 반물질 군단의 음모로 인한 건지 나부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난 건지 경원 장군도 그 반란에 연루되어 있는 건지는 알 수 없잖아. 한번 타오르기 시작한 의심의 불꽃은 쉽게 꺼지기 어려운 법이지. 장군께선 분명 거기까지 생각하고 우릴 연무의식에 초대하셨을 거야.
아휴, 난 바보야. 이번엔 정말 부담 없이 떠나는 즐거운 여정이 될 줄 알았다고. 이제 보니 은하열차는 어딜 가든 사건에 휘말리는 존재인가 봐.
젠장, 전 그것도 모르고 다른 장군님들이 단순히 둘러보러 오신 줄 알고 기뻐했어요. 그러고 보니 주명의 사절 함선을 타고 온 연단사가 한 명 있는데 나부 단정사의 신임 사정이 될 거라고 들었어요.
주명에서 보낸 사람이 나부의 사정이 된다고? 그런 선례가 없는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시기에는.
다낭 씨의 얘기를 듣고 나니 배후에서 압류가 휘몰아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장군님께서 엄청난 부담을 느끼고 계실 텐데 그런 것도 모르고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 어른들의 일은 어른들이 알아서 하겠지. 게다가 지금 장군님을 위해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
아,
아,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
마치 세븐스 씨의 말이 맞아요. 제 부족한 능력으로는 장군님의 걱정을 덜어드릴 수 없죠. 하지만 장군님께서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할 수는 있어요. 이만 갈까요? 여러분의 거처를 마련해드린 후에 공조사에 가서 컴퍼니의 항의도 해결해야 하거든요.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니까 마음이 안 놓여. 우리가 공조사에 같이 가줄게.
그건 곤란할 것 같아요. 세 분의 마음은 감사하지만 컴퍼니 직원은 상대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괜히 은하열차가 휘말릴까봐 걱정되거든요.
걱정 마. 열차팀은 컴퍼니 사람들을 상대해본 적이 몇 번 있거든. 10인의 스톤하트라고 들어봤지? 우린 그들 중 몇 명과 교류도 있었어. 그렇지? 왜 점점 겁쟁이가 되어가는 건데? 강철 인간을 때려눕혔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좋아요. 여러분께서 도와주신다고 하니 저도 거절하지 않을게요. 그럼 공조사로 가서 그들을 만나보죠.